예나 친구들, 우리 함께 예배드려요.
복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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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마음에 쏙쏙 말씀 씨앗 심겨졌어요. 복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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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마음에 똑똑 말씀 씨앗 심겨졌어요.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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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새싹이 뿅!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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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음 새싹이 뿅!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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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새싹이 뿅! 뿅 뿅 뿅 뿅 뿅 많이 자라요. 뿅! 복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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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마음에 쏙쏙 말씀 씨앗 심겨졌어요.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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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새싹이 뿅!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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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음 새싹이 뿅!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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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새싹이 뿅! 뿅 뿅 뿅 뿅 뿅 뿅 많이 자라요. 뿅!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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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새싹이 뿅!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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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음 새싹이 뿅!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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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새싹이 뿅! 뿅 뿅 뿅 뿅 뿅 많이 자라요. 뿅! 뿅 뿅 뿅 뿅 뿅 뿅 많이 자라요. 뿅! 생기야 뼈들아 하나님 하나님께서 주셨어요. 우리에게 희망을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주셨어요. 우리에게 희망을 주셨어요. 생기야 뼈들아 하나님 하나님께서 주셨어요. 우리에게 희망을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주셨어요. 우리에게 희망을 주셨어요. 정말요 예수님 내 맘에 계신데요. 보이지 않아도 나는 알 수 있어요. 깜깜한 마음이 환해지고 슬픈 마음은 사라져요. 정말요 예수님 내 맘에 계신데요. 보이지 않아도 나는 알 수 있어요. 정말요 예수님 내 맘에 계신데요. 보이지 않아도 나는 알 수 있어요. 깜깜한 마음이 환해지고 슬픈 마음은 사라져요. 정말요 예수님 내 맘에 계신데요. 보이지 않아도 나는 알 수 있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의 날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한 주 동안 엄마 아빠 말 안 듣고 잘못한 것 있다면 용서해 주세요. 그리고 보고 싶은 예나 영유아부 한 사람 한 사람 건강 지켜주시고 빨리 코로나가 끝나서 함께 예배할 수 있게 해주세요. 오늘도 주실 은혜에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L.
예나 친구들 안녕하세요. 한 주 동안도 엄마 아빠와 함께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죠? 지금은 무슨 시간일까요? 맞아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시간이에요. 우리 귀는 쫑긋, 눈은 반짝이면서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우리 말씀 듣기 전에 말씀송 함께 불러볼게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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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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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듣는 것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슝! 말씀 속으로 슝!
예나 친구들, 전도사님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줄게요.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창세기 2장 3절 말씀. 아멘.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켜라. 궁금해, 궁금해. 안식일은 어떤 날일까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만드셨어요. 그리고 일곱째 날에 쉬셨어요. 그날은 하나님께서 복되게 하시고 기뻐하신 하나님의 날이에요. 안식일 날 하나님의 사람으로 꼭꼭 살겠다고 약속한 이스라엘 사람들이 모였어요. 엄마도 아빠도 아가도 모두 모두 하나님만 생각하며 모였어요. 말씀을 듣고 할렐루야 찬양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꼭꼭 기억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힘주세요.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모두 모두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께 감사를 드렸어요. 아하, 안식일은 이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을 생각하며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기뻐하는 날이래요. 똑딱똑딱 시간이 많이 흘렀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우리를 위해 죽으신 예수님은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처음 교회 사람들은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예배를 드렸어요. 아하, 바로 안식일, 주일은 하나님을 생각하고 예수님을 생각하며 예배드리는 날이래요. 우리도 주일날 하나님을 생각하며 엄마와 아빠와 함께 예배드려요. 하나님을 생각하며 하나님과 함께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으로 힘을 얻어요. 하나님과 함께 휴하고 쉬면서 하나님만 생각해요. 하나님이 주신 사랑으로, 하나님이 주신 기쁨으로 가득해요. 예나 친구들, 안식일 바로 주일은요, 하나님의 날이래요. 우리가 하나님만을 생각하면서 예배드리고 하나님과 함께하면서 하나님 때문에 불쑥 힘이 솟고 하나님 때문에 기뻐할 수 있는 날이래요. 우리 예나 친구들 엄마 아빠 함께 집에서도 예배드리며 그리고 하나님 안에서 함께하면서 하나님 때문에 불끝 힘이 나는 예나 친구들 되기를 전도사님이 함께 기도할게요. 그럼 우리 기도선, 기도는 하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예나 친구들 하나님을 생각하는 주일날 하나님 때문에 기뻐하고 하나님 때문에 행복해하고 하나님 때문에 힘이 나서 하나님으로 인하여 즐거운 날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주일날 우리 이나 친구들과 엄마 아빠와 함께해 주세요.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이나 친구들 한 주 동안도 엄마 아빠와 함께 하나님 안에서 쓱쓱 건강하게 자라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